안녕하세요, 카뷰어입니다. 저번 영상들에서는 카니발 깡통부터 최고 trim까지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신형 쏘렌토 프레스티지 trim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2024년식 신형 쏘렌토 특징은 이전 연식에서 선택할 수 있었던 최하위 trim 트렌디가 삭제되었고 상위 trim인 프레스티지가 기본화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형 쏘렌토의 가격, 기본 품목, 그리고 옵션까지 확인해 보시죠. 쏘렌토 2.5 가솔린 터보는 기본 5인승으로 3,506만원부터 시작하는데요. 파워트레인에서 눈에 띄는 기능으로는 주행모드 통합 제어 시스템과 고급형 ISG가 있습니다. 주행모드에서는 노멀, 에코, 스포츠, 스마트 모드가 있는데요. 가장 무난하며 평균적인 주행 감각을 제공하는 노멀 모드, 엔진과 변속기를 제어해 연비 상승에 초점을 둔 에코 모드, 스포티한 주행이 가능하도록 변속기와 엔진을 제어하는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와 스포츠 모드를 적절히 잘 활용하는 스마트 모드가 있습니다. 기존의 ISG는 기어가 N단에 놓인 경우에 시동이 꺼졌었지만 고급형으로 개선된 지금은 차량 속도가 0에 도달하면 꺼지도록 바뀌었는데요. 신호 대기 중인 상황에서 불필요한 공회전 에너지 낭비를 방지할 수 있지만 에어컨 가동 중에 ISG가 작동하면 송풍으로 바뀌고 오토 스탑의 효율을 위해 외부 온도나 엔진, 냉각수 온도와 같이 동작 조건에 맞아야만 작동한다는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에서 전방 충돌 방지 보조는 차량과 보행자, 자전거 탑승자, 교차로 대향차, 정면 대향차에 대해서 충돌이 예상될 때 자동 제동을 수행하는 기능이죠. 차로 중앙을 유지시켜주는 기능이 포함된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앞차가 출발했을 때 알려주는 기능이 포함된 운전자 주의 경고, 반대편 차로의 눈부심을 최소화해주는 하이 빔 보조 또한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에 포함되어 있으며, 앞차의 주행 상태에 맞춰 정차와 재출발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은 내비게이션 기반으로 고속도로, 자동차 전용도로, 안전구간과 곡선도로에 맞춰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도록 서포트해주며 고속도로에서 부분적인 자율주행이 가능하게 해줍니다. 다음은 안전 기능들을 살펴보겠습니다. 10개씩 배치된 에어백은 운전자 중심으로 핸들, 시트 양쪽, 무릎, 1열에서 2열까지 길게 이어진 창문, 2열에 차량 외부 방향 2개, 조수석 대시보드, 조수석 창문 등 10개가 배치되어 있어 안정성을 증가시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VSM은 코너링이 필요할 때 잘못된 방향으로 핸들을 조작하려고 하면 조향 감도를 무겁게 해 불안정한 노면에서도 차량을 더 효율적으로 제어할 수 있게 서포트해줍니다. 주차를 시도하는 상황에서 충돌 예상 물체 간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빠르게 비프음으로 들려주는 전후방 주차거리 경고, 많은 차량들이 충돌할 것으로 예상되면 긴급 제동하여 더 큰 사고를 최대한 방지해주는 다중충돌 방지 자동제동 시스템, 어느 정도 경사진 도로에서 차량의 뒤로 밀림 현상을 방지해주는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 기능은 경사진 도로를 내려갈 때 가속도가 붙는 현상과 경사로에서 속도를 줄이기 위해 브레이크를 자주 밟았을 경우 브레이크가 과열돼 작동 불가능한 베이퍼 락 현상도 방지해주죠. 타이어 공기압에 문제가 있을 때 빠르게 식별 가능한 개별 타이어 공기압 경보 시스템, 안전벨트 착용 유무를 계기판에서 바로 파악이 가능한 1열, 2열 seatbelt reminder, 차량 내에서 영유아의 흔들림과 안전을 지켜주는 시트 고정 장치, 타이어 임시 수리 장치까지 별다른 옵션 추가 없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본 제공되는 외장을 보면 18인치 컨티넨탈 브랜드의 타이어, 휠 디자인을 위해 휠 일부를 절삭하고 모양을 낸 전면 가공 휠이 적용되고요. 헤드램프, 주간 주행 등 포그램프는 LED로 되어 있어서 차량의 배터리의 전력을 적게 쓰고도 강한 빛을 낼 수 있는 고효율의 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통신 효율과 공기역학적 물리적으로 이점이 있는 shark fin 안테나, 전동 접이와 조절 기능으로 섬세한 조절과 고급진 폴딩, 열선을 배치해 김서림 방지도 가능한 리피터 일체형 아웃사이드 미러를 채용했죠. 에어로 타입 와이퍼는 들뜸 현상이 발생하지 않아서 일반 와이퍼의 빗물 제거가 깨끗하지 못한 부분을 효과적으로 쓸어내리며 시야 확보를 보다 용이하게 해주고, 앞 유리인 windshield와 1열 창문에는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가 적용돼 풍절음을 최소화시키면서 차분하고 조용한 실내 분위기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내장에는 4.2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 그립감이 좋은 가죽 스티어링 휠, 밝기 조절과 섬세한 각도 조절, 뒷차량의 헤드램프 밝기에 의한 눈부심을 방지해주는 전자식 룸미러, 나무의 고급진 느낌이 자연스럽게 전달되는 우드 그레인 내장재, 트렁크 적재 공간의 접이식 양면 매트는 앞면은 부직포 재질로 통상적인 수납을 지원해주고 뒷면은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 오염물 청소가 용이하면서 적재물을 잘 미끄러지지 않게 해주고, 실내 LED 등은 차량 내부와 트렁크 공간까지 환하게 밝혀줍니다. 시트 항목을 살펴보면 인조 가죽 시트, 열선, 통풍, 파워 시트, 피로를 효율적으로 덜어줄 수 있는 운전석 전동식 허리 지지대, 운전석에서도 버튼으로 조수석 시트 조절이 가능한 walk-in device, 2열은 밀어서 위치 조절이 가능하고 6대4 접이식 시트 별도의 버튼을 눌러 2열 시트를 바로 폴딩할 수 있는 원터치 폴딩 기능이 들어갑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버튼 시동과 원격으로 시동을 걸 수 있는 스마트키 시스템, 오토 홀드가 포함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간단하게 회전만으로 기어 변속이 가능한 전자식 변속 다이얼이 적용되고요. Paddle shift 기능에는 필요에 따라 기어를 수동으로 걸 수 있으며 악천 후에 효과적으로 뒤쪽 상황을 확인 가능한 후방 모니터, 수냉증이나 겨울철에 운전대를 따뜻하게 만들어 효율적으로 운전 환경을 만들어주는 열선 steering wheel. 섬세한 위치 조작은 불가능하지만 운전자 체형에 맞춰 운전대 조절이 가능한 수동식 tilt telescopic steering wheel 기능. 운전석과 조수석 개별적으로 온도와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고 고성능 에어컨 필터가 적용된 독립 제어 풀 auto 에어컨. 인포테인먼트 공조전환 조작계는 라디오, 미디어, 내비게이션, map, 즐겨찾기 같은 기능을 수행하다가 조작 버튼을 누르는 것만으로 에어컨이나 히터 조절 버튼으로 바뀌는 시스템이죠. 미세먼지 센서가 포함돼 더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주는 기능인 공기청정 시스템. 1열 창문에는 물건이 끼더라도 더 이상 닫히지 않는 편의 기능인 Safety Power Window가 적용되어 있으며 1열의 센터 콘솔과 시트에 C타입 단자를 사용하는 제품에 충전과 데이터 연결이 가능한 단자 구성. Auto defog 기능은 차량 앞면 windshield의 외부 습기를 제거해주지만 공조 기능이 작동 중일 때만 가능합니다. 비오는 날 강우량을 판단해 자동으로 와이퍼의 작동과 속도 조절이 되는 rain 센서. 에어컨 작동으로 인한 습기를 시동을 끈 상태에서도 일정 시간 말려주어 실내 악취를 방지해줄 수 있는 after blow. 하이패스 자동 결제 시스템은 기본으로 장착되며 무선 충전 시스템은 별도의 케이블 없이 스마트폰이 무선 충전이 가능하지만 호환되는 모델이어야 하기 때문에 오래된 스마트폰을 쓰시는 분들이라면 스마트폰이 무선 충전이 가능한지 확인해봐야 합니다. 2열에서도 사용 가능해진 power outlet 기능은 과거에 흡연을 위한 시거잭이었지만 현재는 전기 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 장치로 바뀌면서 전력 소모가 높지 않은 전자제품을 차량 내부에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운전석 자동 쾌적 기능은 운전석에만 통풍과 열선 시트의 세기를 차량 외부와 내부 온도에 맞춰 자동으로 조절해줍니다. 차량을 운행하다가 햇빛이 들지 않는 터널 같은 장소에 진입하려고 하면 GPS 기반으로 외부 공기 유입 방지 제어 기능이 터널 진입 7초 전에 작동해서 깨끗하고 쾌적한 운전 환경을 만들어주는 기능도 도입되어 있습니다. 대신 터널처럼 지어진 지 오래되고 고정되어 있는 검증된 장소에서만 가능하며 농가의 냄새와 악취 발생 위치가 변동적인 부분들은 막아줄 수 없다는 한계점을 가지고 있죠. 다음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기본 제공 항목을 살펴보겠습니다. 12.3인치 내비게이션에서는 기아 커넥트, 폰 프로젝션, 기아 카페이, 그리고 하이패스까지 기본으로 이용할 수 있는데요. 폰 프로젝션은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로 연결해 스마트폰 기능의 일부를 사용할 수 있는 것이며 요즘 많은 차량들이 기본화하고 있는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신형 쏘렌토에서 기본화되어 있습니다. 부분적으로 배치된 6개의 스피커, 운전대에서 다음 곡, 이전 곡, 재생, 일시정지 등의 조작이 가능한 steering wheel 오디오 리모컨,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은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처럼 별도의 앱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자체 무선 시스템인 블루투스로 물리적인 연결 없이 간단한 전화와 같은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C타입 USB 단자는 데이터 충전 전환형으로 하나의 기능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필요에 따라 버튼을 눌러 고속 충전, 차량과의 유선 연결을 선택할 수 있죠. 다음은 신형 쏘렌토 프레스티지에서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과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자식 4륜 구동 시스템 232만원, 6인승 84만원, 7인승 69만원, 스타일 124만원, 12.3인치 클러스터 59만원, 그리고 이 옵션을 선택해야만 적용할 수 있는 드라이브 와이즈 129만원과 HUD 플러스 빌트인 캠 2 119만원, 스마트커넥트 99만원, 파노라마 썬루프 109만원으로 구성되었고, 가솔린 모델의 경우 173만원을 추가하여 2.2 디젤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옵션들을 하나씩 살펴보면 2.2 디젤로 변경할 경우 PTC 보조 히터가 추가되는데 빠른 시간에 따뜻한 바람이 유입되도록 도와주죠. 전자식 4륜 구동은 선택적인 영역으로 4개의 바퀴로 구동되는 만큼 코너링에서 제동력과 험지 주파 능력이 우수한 것이 장점이지만 연비가 조금 낮아진다는 단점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옵션을 선택하면 눈길, 진흙길, 모래길과 같은 상황에서 효율적인 제동과 주행을 도와주는 터레인 모드가 추가되죠. 6인승 옵션에서는 2열의 중앙좌석이 없으며 2열의 독립 시트 적용, 머리를 잘 받쳐줄 수 있는 2열 wing-out 헤드레스트, 5대5 비율로 폴딩이 가능한 3열 시트 추가, 유아용 고정 시트를 제공해줍니다. 2열 원터치 walk-in은 2열 시트의 별도 버튼을 누르기만 해도 접히기 때문에 3열에 탑승하기 수월해지며 스마트폰 충전용 C타입 USB 단자를 3열에 2개 배치하고 후석에서 따로 공조 기능을 작동시킬 수 있는 매뉴얼 에어컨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옵션들은 7인승도 동일하게 이용할 수 있네요. 프레스티지 스타일 옵션에서는 컨티넨탈 타이어가 20인치로 변경되며 헤드램프는 turn signal 기능이 적용된 projection LED로 변경되는데 기존 LED에서 조사거리가 멀리 가지 않는 부분을 프로젝션으로 변경하면서 더 먼 거리를 밝힐 수 있게 되었고요. Front rear 램프는 turn signal 적용, 후면부 rear combination 램프의 LED 그리고 roof rack까지 적용됩니다. 12.3인치 클러스터는 계기판과 내비게이션이 하나의 화면으로 일체화되는 panoramic curved display가 적용되면서 서로 분할된 화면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이 옵션을 선택하셔야 드라이브 와이즈, HUD 플러스 빌트인 캠 2 옵션이 선택 가능합니다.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은 모든 trim에 대해 전방 충돌 방지 보조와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에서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기능과의 조화로 첨단 운전자 보조에 포함된 고속도로, 자동차 전용도로와 출입로, 차로 변경 보조 기능과 연동 기능을 통해 꺼진 상태에서는 운전자 스타일을 학습하고 연동 기능을 켜면 학습한 운전자의 운전 스타일을 토대로 운전자 성향을 반영해 주행을 돕는 첨단 기능입니다. 또한 후측방 충돌 방지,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과 하차 시 다가오는 차량의 경고를 주는 기능, 어린이가 불시에 사고가 나지 않도록 전자식 차일드 락을 켜면 도어는 물론 유리창도 열 수 없도록 차량 내부에서 보호해주고, 차량 하차 시 아이가 내리지 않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후석 승객 알림까지 제공해주죠. HUD 플러스 빌트인 캠 2는 모든 trim에 동일하게 적용되는데 전방 주시가 용이하면서 운전자 앞 유리에 현재 속도나 주행 가능한 거리같이 간단한 정보를 띄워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어 실제로는 보이지 않지만 가상의 화살표를 내비게이션에 띄워 더 직관적으로 방향 제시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빌트인 캠 2는 빌트인 캠 1의 단점이라고 지적되었던 소리가 녹음되지 않는 부분과 선명하지 않았던 화질을 개선하면서 편리성을 높였으며 요즘 시대엔 반드시 필수가 아닐까 싶은 옵션입니다. 스마트 커넥트는 기아 디지털 키 2, 터치 타입 outside door handle, 지문 인증 시스템, smart power tailgate가 묶여져 있는 패키지로 디지털 키 2는 스마트폰이나 NFC가 지원되는 카드키로 차량의 도어를 여는 것부터 차량 내 인증을 받기도 하는데요. 무선 충전 패드에 인증된 스마트폰이나 스마트키를 올려둠으로써 인증이 가능하고 원격 시동이나 원격 제어도 가능하게 됩니다. 다만 UWB라는 초광대역 무선통신 프로토콜이 적용된 스마트폰에서만 가능해 UWB 지원이 되지 않는 스마트폰이라면 많은 기능에 제약이 발생하기 때문에 디지털 키 2 기능을 보고 구매를 계획하고 계신다면 UWB가 지원되는지 확인해보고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Touch type outside door handle은 인증된 스마트키나 핸드폰을 소지하고 도어 핸들을 잡으면 자동으로 잠금을 해제하고 열 수 있으며, 지문인증 시스템은 지문을 등록한 후 지문인증 후 30초 안에 시동을 걸 수 있고 valet parking 모드 해제, 카페이 결제 최종 승인에 사용되는 기능으로서 차량의 기술력이 많이 올라갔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던 기능입니다. Smart power tailgate는 전동 트렁크로 많이 알고 있으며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기능이자 단순히 기계식을 넘어서 트렁크를 들어 올리기에 힘이 약하신 분들이나 신장이 작으신 분들도 편하게 열 수 있죠. 마지막은 파노라마 선루프인데요. 프레스티지 trim 한정으로 스타일 옵션을 선택하셔야 추가 가능하며 단순한 선루프가 아닌 1열과 2열 외부 천장이 유리인 글라스로 되어 있어 햇빛은 물론 비오는 날의 감성을 더 효과적으로 느낄 수 있고 루프를 개방 시에는 효과적인 개방감을 선사해줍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취향의 영역이기 때문에 선호하시는 분들은 선택하셔도 좋겠지만 선루프의 특징인 무게가 무거워진다는 특징이 차량을 운행하는 모든 기간 동안 적용되어 연비 감소가 발생하기 때문에 실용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고심해보는 게 좋겠네요. 오늘은 2024년식 신형 쏘렌토 최저 trim 프레스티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차량 가격이 많이 오르는 상황 속에서 비교적 저렴했던 트렌디 trim을 없앤 것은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쏘렌토 프레스티지 trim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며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카뷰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